예, 이 시간에는 로마서 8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갖고 양자의 영을 받은 축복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들으며 은혜 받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하세요. 양자의 영을 받은 축복.
양자의 영을 받은 축복.
예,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의 영을 받은 자녀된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를 이 시간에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께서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성경은 수없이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이 믿어지시나요?
아멘.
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값이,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만큼 사랑하고 계신지 그 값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깨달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를 하나 듭니다. 어느 가난한 부부가 살았는데 그 가난한 부부에게 자녀가 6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난한 부부와 아주 절친하게 지내는 부자 친구가 있는데 맘도 착하고 친절한 그 부자 친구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이 가난한 친구에게 제의를 하는 거예요. 자네 6 형제 중에 그 자녀 중에 하나를 나한테 양자로 줄 수 없겠느냐라고 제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가난한 부부는 정말 거절할 수 없는 관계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자 친구의 얘기를 듣고 고민을 하면서 밤에 부부가 의논을 합니다. 자, 첫째 아들을 줄까? 그런데 그 맏아들은 너무 듬직하고 너무 우리에게는 귀한 아들이어서 정말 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아내가 얘기했어요. 그러면 둘째 딸을 줄까 그랬더니 그 딸은 너무 예쁘고 너무 착해서 도저히 이 딸도 줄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면 셋째 딸을 줄까 그랬더니 이제 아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딸은 몸이 약해서 너무 많이 아프고 이러니까 도저히 이 딸을 보낼 수는 없다고. 그러면 어떡하지? 그러면 넷째 아들을 줄까? 그랬더니 넷째 딸을 줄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런데 이 넷째 딸은 장모님하고 너무 똑같이 닮아서 정말 이 딸도 줄 수가 없을 것 같다라고. 그러면 다섯째 아들을 보낼까요? 그랬더니 그런데 이 다섯째 아들은 마음 좋으시고 우리를 아끼시는 우리 아버지랑 너무 닮았어. 그래서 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어떻게 막내 이 아기를 보낼까? 그리고 잠자는 아기 얼굴을 들여다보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귀해서 이 여섯째 그 아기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아내가 통곡을 하고 웁니다. 하나도 못 주겠다고. 자, 이렇게 자녀가 10명이 있다가 한 명을 잊어버리면 9명을 집에다 두고 한 명을 찾아서 헤매는 게 부모의 마음이라고 우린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위로하죠. 아유, 10명 자녀 중에 9명은 있잖아, 집에. 근데 뭘 잃어버린 하나를 찾아서 그렇게 울고 불고 해. 아들이 9이나 남았는데. 그러나 부모는 집에 있는 9명의 자녀도 중요하지만 잃어버린 그 자녀가 얼마나 귀한지 그 자녀를 잃어버린 분은 아셔요. 제가 우리 큰 아들 걔가 4살인가 5살인가 4살 때 대구의 시댁에를 갔다가 달성공원에 놀러를 갔어요. 근데 거기서 코끼리도 보고 호랑이도 보고 막 이렇게 보고 하는데 애가 없어진 거예요. 윤석이가. 그래서 막 찾아다니는데 막 애가 타는 거 있죠. 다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송하는데 가서 방송을 하자고. 그리고 이제 방송실에를 찾아갔어요. 달성공원 방송실에를 막 울면서 갔는데 어떻게 갔는지도 모르게 갔어요. 그래서 가서 얘기를 하니까 어머, 우리 윤석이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제 자꾸 너 왜 여기로 왔어? 그랬더니 어떤 군인 아저씨가 나보고 같이 가자고 나 끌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보내줬다는 거예요. 근데도 그 군인이 이제 나는 처음에 고마워서 사례를 했어요. 얼마를. 그리고 물어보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군인이 나를 끌고 와서 그 아저씨가 여기다 줬다고. 그 보니까 이 군인이 한 아이만 그런 게 아니라 아이를 끌어갔다가 그 감사하다고 돈을 받고 또 이렇게 했더라고요. 근데도 그 짧은 기간이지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자, 이렇게 자녀를 잃어버리면 9명이 집에 있더라도 한 명을 찾아서 헤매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많이 찾으셔서 교회마다 꽉꽉 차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나 또 다른 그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예수님은 산가시에 찔리며 헤매셨다라고 우린 찬양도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면 6명의 자녀를 하나하나 보면서 도저히 보낼 수 없는, 보내면 부자 친구여서 가면 더 잘 살 텐데도 부모는 보낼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부모의 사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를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옮겨 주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그 예수를 이 땅에 십자가의 죽음 앞에 내놓으셨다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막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실 때 하나님은 외면하셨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깨달아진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된 신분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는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32절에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했어요. 우리의 구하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고 불려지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이렇게 부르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는 사랑으로 자녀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또 잘못한 것을 깨닫도록 기다려주시고 오래 참아주시면서 우리들의 남편, 우리들의 자녀, 우리들의 부모, 형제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clears throat> 예를 하나 더 듭니다. 어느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아버지가 모아놓은 재산을 몰래 다 훔쳐가지고 집을 나가 도망을 갔어요. 그리고 가서 그 재산을 다 탕진할 때는 친구들도 많았고 사람들이 다 가는 데마다 환영하고 좋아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어느덧 훔쳐간 돈을 다 까먹고 이제는 밥을 굶을 정도까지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돈이 다 떨어지게 되니까 친구들도 그를 떠나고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던 그 아들은 아, 나는 이제 끝났다. 그래서 자살을 결심하고 자살을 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지난날의 잘못을 후회했지만 이젠 돌이킬 수 없고, 그러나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아버지를 뵙고 용서를 빌고 싶어서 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께서 저를 용서해 주신다면 제가 3일 후에 기차를 타고 우리 집 앞으로 지나갈 텐데 그때 아버지 우리 집 앞에 있는 나무에 노란 손수건 하나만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걸 보고 아버지가 나를 용서하셨구나 하고 내가 아버지를 뵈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리고 3일이 지난 다음에 그 아들이 기차를 타고 자기 집 앞에를 지나가다가 통곡을 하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그 아버지 집 앞에 있는 나무에 노란 손수건이 나무 전체가 꽃이 핀 것처럼 노란 손수건들이 펄렁거리고 그 옆에 있는 나무들에게도 다 노란 손수건을 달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통곡을 하던 그 아들이 이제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아들이 노란 손수건 하나만 달아주세요라는 그 편지를 보고 혹시라도 아들이 지나가다가 이걸 못 볼까 봐 아버지는 밤새도록 노란 손수건을 나무에다 꽃이 핀 것처럼 달아서 아들이 지나가다 보라고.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의 사랑은 돈을 훔쳐서 달아났던 아들일지라도 혹시나 못 볼까봐 수없는 손수건을 나뭇가지에 달아놓으시고 기다리시는 그 아들을 기다리시는 하나님, 그 아버지의 그 심정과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심정이 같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죄짓고 방황하는 그 자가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면서 어서 돌아오라. 문이 닫히기 전에, 해가 지기 전에 어서 돌아와라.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으냐? 그러면 나와 와서 변론하자. 나한테 다 털어놔라. 그러면 나는 너희의 죄를 흰눈처럼 양털같이 해주겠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노란 손수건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이 깨달아지나요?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헤아릴 수 없이 크고 깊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단의 세력에서 건져주시고 무서워하는 종의 영에서 하나님 자녀 양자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사단에게 속해 무서워하는 종의 영에서 우리는 자유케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사단의 종의 영에서 놓여놨으니 이제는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예전에는 어두움의 영에서 종이 되어 살았습니다. 여러분, 어두움의 영에 붙들려 있는 지금의 세상 사람들도 여러분 이사도 마음대로 못 가. 왜냐하면 손 없는 날 가야 된다라고 그들은 비싸게 주고 이삿날을 잡습니다. 제가 이 손 없는 날에 이 영이 뭔가라고 한번 찾아봤더니 이 그 한 달 중에서 어느 날은 이 손이라는 이 해를 끼치는 영이 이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 없는 영이 하늘로 올라가는 그때는 이 땅을 해코지할 영이 없기 때문에 그날 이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손 없는 날 이사하면 평상시 날보다 이사 비용도 더 비쌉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에 가면 손 없는 날이라는 게 달력 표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자녀들 결혼식을 시키는 것도 돈을 주고 가서 날을 잡아와요. 어느 날이 좋은지. 그리고 물 떠놓고 빌죠. 떡 해놓고 빌어. 갖가지 부적을 집에다 붙이고 몸에다 지니고 이러고 다녀요. 이게 다 어둠의 영에 뭐예요? 붙들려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로는 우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양자의 영을 받아 예수 이름으로 그 어둠의 영들을 도리어 어떻게 해요? 결박하고 도리어 쫓아내고, 우리는 어느 날이든지 많은 사람이 모이기에 좋은 날을 결혼식 날짜로 잡고, 우리는 어느 날이든지 다 사람들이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날을 생일날로도 그 이사하는 날로도 잡고, 자, 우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에서 우린 벗어났어요. 우리 이제 2월 달에 양전도사님 딸내미 결혼하는데 가서 날 잡아가지고 결혼 날짜 잡으셨나요?
아니잖아요. 그냥 그날이 제일 편안한 날, 그저 양가가 다 편안하게 올 수 있는 이날을 잡고 결혼식 날짜를 정했죠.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움에 묶이는 게 아니라 자유한 자라는 건 성령이 성경에서 보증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을 상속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신 사실이 믿어지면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박수로 한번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게 믿어지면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도 그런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은, 우리의 모습은 예전 것이 아닙니다. 우린 변화되었고 달라졌습니다. 예전의 종의 영으로 얽매였던 자가 아니라 두려워했던 어둠의 시간들도 이젠 다 지나갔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두려움은 이전 것입니다. 옆에 분에게 인사 한번 하세요. 당신의 두려움은 이전 것입니다.
당신의 두려움은 이전 것입니다.
예, 우리의 두려움은 이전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저주스럽고 우리의 저주스러운 환경들, 아무리 우리 조상이 무당이었어도 조상 중에 점쟁이가 있고 무당 우리 조상 중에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을지라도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 돌아온 이때부터는 우린 그 모든 것이 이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조상이 무당이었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돌아오시고 나면 예수 이름의 권세가 여러분을 꽉 붙잡고 그 영들이 괴롭히지 못하도록 그 이름으로 내어 쫓고 결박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제 많은 사람을 만나 상담하다 보면, 아, 목사님, 우리 그냥 누가 무당이었고요. 누구도 무당이었어요. 우리 집안이. 그래서 막 그것이 두려운 거예요. 어떤 일만 생기면 그 영이 그렇게 방해하나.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면 그 영은 더 좋아서 들러붙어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결박하고 우리 집에 우리 자녀들에게 다시는 건드리지 말라고 명령하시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는 지나갔어요.
그 예전에 그것들은 다 우리에게서 지나갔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삶은 지나간 거야. 이제부터 나의 삶은 예수 이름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권세 쪽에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양자의 영을 받은 우린 능력이 있는 자라는 걸 아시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 묶어버리고 다 쫓아버리고 다시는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건드리지 못하도록 명령하시면서 이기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불행했던 삶도 과거예요. 이것도 지나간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이전 것이 지나갔어요. 자, 우리는 다 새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런 두려움에서 자꾸 우리 조상들이나 과거의 것을 끌어서 그 두려움으로 내 삶이 지금 힘들다라고 입으로 시인하시면 안 돼요. 이미 지나간 거예요. 그건 우리와 상관없어요. 우리 할머니가 무당이었어도 이건 나와 상관이 없어요. 나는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자녀의 권세로 이전 것은 지나고 나는 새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으로 담대하게 우리는 명령하시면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권세를 모를 때는 사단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틈타려고 하지만 우리가 이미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갖고 있는 한 악한 것은 우리를 건드릴 수 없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저를 지킴에 그랬어. 하나님이 내가 양동국을 지킴에 세상의 악한 것들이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여러분 편안하게 담대하게 예수 이름 사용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자녀의 권세가 얼마나 귀한 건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한 번 더 인사하세요. 당신의 삶은 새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새 것입니다.
예, 당신의 삶은 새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지나간 피조물의 그때의 삶을 자꾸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의 삶에 끌어들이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한 것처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새롭게 무장하고 사셔야 돼요. 더 이상 두려움의 영에 속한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양자의 영을 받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들은 떳떳하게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는 것도 하나님 약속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떳떳하셔야 돼요.
옛날의 피조물은 약했어요. 옛날의 피조물은 병들고 낙심하고 슬퍼하는 고통이었지만 이제는 자유가 있고 행복이 있고 감사와 떳떳함으로 여러분 신앙의 어깨도 활짝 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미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어요?
천국.
하나님 나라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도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아들 사랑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옛 모습을 벗어버린 여러분, 옛 모습을 떨쳐버린 여러분, 이제는 이제 영생의 속에 들어온 겁니다. 우리는 이 예수를 믿기 전에는 죄악의 삶이었지만 예수를 믿고 나서부터는 영생 속에 우리가 있다는 걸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육으로 만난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으로 만났고 그 영으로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된 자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약속하고 아, 이제 우린 결혼할 거예요 했을 때와 결혼을 하고 둘이 한 몸을 이룬 거하고는 이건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사실은 엄청난 축복이며 사단이 건드리지 못하는 축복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빌립보서 3장에도 예수님을 아는 고상한 지식을 위해서 바울은 과거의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무서워하는 영은 육의 것을 붙들게 합니다. 육의 것은 용서받지 못한 옛 모습이며 옛 습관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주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셔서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다는 걸 깨달으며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죄 아래 육 아래 있는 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법 안에 있는 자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나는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나는 더 이상 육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나는 더 이상 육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법 아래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법 안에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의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양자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 때도 운전을 하고 가면서 길을 걸으면서 어디서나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이 축복이 얼마나 큰 건지 믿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많이 부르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많이 감사하시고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양자의 영으로 더 이상 두려워하는 존재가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게 그 주신 예수 이름으로 다 쫓아내고 물리치시고 그 이름으로 승리하셔서 우리 이 세상에 남은 삶을 하나님 뜻 가운데 잘 사시다가 우리 마지막에 목적지는 모두 천국 되어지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 통성으로 한번 좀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를 양자 삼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언제나 보호하시고 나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내가 하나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승리하며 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아버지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를 삼아 주셔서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육신에 속해 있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 안에 성령의 법 아래 있는 자입니다. 우리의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마음껏 부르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다가 우리 모두의 마지막 목적지는 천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아버지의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 찾아오셔서 저들이 악한 것에게 속지 말게 하시고 더 이상 어둠의 영들에게 붙들리지 말게 하시고 주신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 어둠의 권세를 쫓아내고 악한 것들을 예수 이름으로 묶는 권세를 주시옵소서.
나를 주님을 사랑하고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셔서 우리를 아버지라고 부르실 때마다 우리에게 사랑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여진 약한 것들에게 매이지 말게 하시고 깨끗한 성령의 이름으로 성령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